창세기 일 장 빛이 있으라 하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변함이 없으시고 인격과 성품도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은 생각 밖에 일을 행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생각 밖에 일을 행하시는가? 이사야서 육십사 장 사 절 말씀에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생각 밖에 일을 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앙망하다의 뜻이 무엇입니까? 첫째, 바라다입니다. 어떤 일이 생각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희망을 갖는 것이 바로 바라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나에게도 생각 밖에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 생각을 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생각 밖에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희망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비록 지금 내 형편이 세상에서는 도저히 안 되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불가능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은 하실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희망을 가지십시오. 소망을 가지십시오. 불치병으로 세상적인 방법이 없고 병원에서 안 된다고 하더라도 간절한 소망을 가지십시오. 왜냐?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시대를 초월한 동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망해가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이사야서 육십사 장 일 절 원하건대의 단어를 사용하여서 생각 밖의 일을 행하여 달라고 강력하게 하나님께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특히 한글 성경에는 없지만 영어 성경에 보면은 원하건대의 앞에 감탄사 오, 오에이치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즉, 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시고 강림하사 과거에 생각 밖에 일을 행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생각 밖에 행해 주시옵소서라고 했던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여기에서 영어로 오에이치, 오라고 하는 단어는 깊은 소원에서 비롯되는 갈증을 표현해주는 말입니다. 오, 나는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망합니다. 오, 그때에 생각 밖에 일을 행하신 하나님, 지금은 어디에 계십니까? 하는 자의 외침이 바로 오라는 단어인 것입니다. 이 오라는 단어는, 이 오라는 외침은 하나님을 꽉 붙잡고 매달리며 애원하는 외침으로서 참된 기도는 항상 오라는 이 말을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되 아무리 세상에서 불가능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생각 밖에 일을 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람으로 그 생각 밖에 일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